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정부의 행정명령으로 인해서 교회 문이 닫힌 지도 언 일 년이 돼갑니다. 근본 부산 세계로교회 폐쇄명령을 부산시에서 함으로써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나라 대한민국 헌법에 기인하여서 헌법에 규정된 대로 과연 부산시의 폐쇄명령이 헌법에 부합한 것인지 부합하지 않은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헌법은 제일 조 일 항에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제이 항에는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서울의 지하철을 출퇴근 시간에 보면 러시아워 시간에 약 팔백만 명이 이동을 한다고 합니다. 뉴스를 보면 방송 기자들이 그 지하철에 타서 그 사람들을 과연 방역 지침이 잘 준수되고 있는지 취재한 것을 뉴스에서 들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지하철에서는 그래, 콩나물 시루같이 다닥다닥 붙어가지고 그렇게 이동을 하고 다님에도 불구하고 언론이나 뉴스에서는 아무런 그런 방송도 내보내지 않습니다. 또한 대형마트, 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그러한 곳에서도 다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만일 그런 백화점에서 확진자가 나오면 정부에서는 방역조치를 완료하고 다시 그 시설을 이용하도록 문자로 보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유독 교회만 일 년여간 문을 닫아야 하는가요? 이것은 엄연히 헌법에 부합하지 않는 일입니다. 헌법 제삼십칠 조에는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삼십칠 조 제이 항 국민의 모든 자유와 권리는 국가 안전보장, 질서 유지 또는 공공복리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법률로서 제한할 수 있으며 제한하는 경우에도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인 내용을 침해할 수 없다. 즉 감염병, 감염병 예방법으로 인해서 법률로서 제한을 할 수 있지만 우리 국민의 이 제한하는 경우에도 우리 국민의 자유와 권리, 까지를 침해하면서까지 법률로서 제한할 수는 없다는 취지의 헌법 조문입니다. 헌법의 기본 정신인 평등 취급의 원칙, 불평등 취급 금지의 원칙, 즉 상대적 차등에 따른 금지 원칙을 위배한 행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금번 세계로교회가, 세계로교회 같은 이러한 사태가 발생한 것입니다. 헌법 제삼십칠 조 이 항의 헌법의 규정 취지는 국민의 재산권을 원칙적으로 보장되어야 하고 예외적으로 공공복리 등을 위하여 법률로서 이것이 제한될 수도 있겠으나 감염병 예방법에 관한 법률에 그 본질적인 내용이 침해가 없을지라도 비례의 원칙 내지는 과잉금지의 원칙에 위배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확실히 하는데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법률로서 제한해, 제한하는 방법에 있어서 일정한 평등의 원칙의 준수가 요구되는, 요구되는 것이며 법의 적용은, 법의 적용은 그 누구에게도 특혜를 주는 일이 없이 공정하고 형평성 있게 적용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현재 작금의 정부나 지자체의 행정은 민주법치 국가의 원리와 헌법에 비추어서 온당치 않은 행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법에 의한 지배를 표방하는 민주법치 국가에서 그동안 정부의 방역, 방침대로 철저하게 방역 지침을 성실하게 수행해온 국민과 교회는 어떠한 경우라도 더 이상 불이익을 받아서는 아니 된다는 원칙 또한 어떠한 이유로도 포기할 수 없으며 이것은 국민의 이념이요 권리이며 인권입니다. 이번에 세계로교회, 세계로교회 헌법소원을 제기하신 그 변호사님께서도 대법관 출신으로서 잘 아시겠지만 이 헌법재판소의 판례들을 보면 이 삼십칠 조 제이 항에 부합하려면은 목적의 정당성, 방법의 적절성, 또한 피해의 최소성, 법익의, 법익, 법익의 균형성, 이런 네 가지 점이 동시에 다 부합해야만이 그 법률은 정당하게 합헌 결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네 가지 중에서 <clears throat> 단 하나라도 법에 저촉이 되면 그것은 위헌 결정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번 금번 세계로교회뿐만이 아니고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근 일 년간을 정말 시골 농촌교회 이삼십 명 되는 그런 작은 소규모, 소규모의 교회들까지도 이러한 정부의 방침에 따라서 비대면 예배를 하다 보니까 시골에서는 젊은 사람들은 없고 다 연로하신 칠십 대, 팔십 대 그런 분들이 예배당을 찾지 못하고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라고 합니다. 그럼 그런 분들이 우리같이 젊은 사람들은 얼마든지 교회에서 송출한 영상을 보고 유튜브를 통해서 볼 수가 있지만 그런 나이 드신 분들은 휴대폰도 구형이고 또한 어느 누구의 조력자 없이는 사실 유튜브를 보면서 예배를 드리기도 힘든 상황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다 모든 피해자입니다. 법은 항상 공정하고 형평성 있게 적용되어야 합니다. 국회의원들 국회 대정부 질문할 때 보십시오. 다닥다닥 붙어가지고 앉아있는 거 보십시오. 왜 그러한 것은 지적을 하지 않습니까? 왜 국회의원들은 거리를, 거리두기 이 미터를 지키지 않고 오직 교회만 이 미터를 지키고 공무원들이 일요일마다 와서 교회 앞에 와서 체크를 하고 그러한 웃지 못할 상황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교회는 정부와 맞서서 투쟁하고 대립각을 세워서 정치적인 성향을 띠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이웃에게 사랑을 전하고 불쌍한 사람들을 도우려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설립된 것입니다. 그러한 교회를 모든 영업장, 대형마트, 영화관, 모든 것은 다 이 미터 거리두기 이런 것을 준수하면 다 영업을 하라고 인정하면서 왜 교회만큼은 아예 교회 문을 닫고 교회 출입을 통제하는 것입니까? 이것은 분명히 헌법에 부합하는 일입니다. 과잉금지의 원칙에도 부합되는 일입니다. 저도 개신교의 성도로서 이러한 불합리한 정부의 행정 처리를, 처리를 하는 것을 보면서 저는 예전부터 어느 누가 헌법소원을 제기하기를 바라는 의견을 피력해온 사람입니다. 근데 이번에 마침 부산 세계로교회에서 행정소송을 제기하고 헌법재판소에 헌법소원을 제기한다는 얘기를 듣고 저도 거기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이 영상을 시청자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비대면과 대면, 혹자들은 말합니다. 비대면으로 드리면 어떠냐, 아무 상관이 없지 않느냐. 그렇지만 제가 비유를 하나 들, 들겠습니다. 작년 십이월 달에 가수 나훈아 씨가 코로나를 위해서 공연을 하였습니다. 혼자서 대중 없이 공연장에서 공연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다 나훈아 씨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집에서 티비로 그 공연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비대면이 아니고 예를 들어 그 공연이 허가가 됐다면 단 몇 초 만에 그 입장권은 매진이 됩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집에서 티비로 나훈아 씨의 공연을 보는 것하고 직접 공연장에 가서 나훈아 씨의 공연을 보는 것은 엄청난 천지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라도 빨리 입장권을 매입하기 위해서 그렇게 서로서로 난리가 나는 것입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에서 드리는 예배하고 직접 교회에 가서 목사님 얼굴을 뵙고 예배 드리는 것은 영적으로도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나훈아 씨의 공연을 집에서 보는 것하고 실제 현장에 가서 공연장에서 보는 것하고 그 차이는 천지 차이입니다. 그러한 점을 봤을 때 비대면 예배하고 대면 예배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납니다. 비신앙인들은 제가 하는 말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으시는 분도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고 분명히 헌법에 규정이 되어 있고, 또한 헌법에서는 행위시의 법률에 의해서 법률을 위반했을 때는 처벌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본 세계로교회를 폐쇄한 부산시, 과연 그 폐쇄한 그 행정명령이 공무원의 불법 행동으로 인한 행정처분인지도 그거에 대해서도 법원을 통해서 민사소송을 통해서 손해배상 제기를 할 수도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올해 십일월 달 되면 또 다시 겨울이 오면 질병관리청에서는 또 또다시 코로나가 기승을 부려서 올 것이라고 뉴스를 통해서 접했습니다. 그러면 또 계속해서 교회는 지금같이 비대면 예배로 해야 됩니다. 언제까지 그러면 교회 문은 닫아야 합니까? 다른 모든 것은 다 허가를 해주고 왜 교회만 문을 닫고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까? 이것은 분명히 헌법에 부합해, 부합하지 않고 모든 법률에도 부합하지 않는 가인 금지 원칙에 위배되는 사안입니다. 저는 개신교의 성도로서 저도 예배를 많이 사모하고 있지만 저도 한편으로 봐서는 정부의 피해자입니다. 하루속히 헌법소원의 결과가 단기간에 나오지는 않지만 행정소송에서 좋은 결과가 나와서 우리가 예배당에서 방역수칙을 수칙을 철저히 지키고 거리두기를 하고 하면서 하루속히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드릴 수 있는 그 시간이 올 수 있도록 서로 서로 격려해 주시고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서 기도하고 또한 어떠한 예배 상황에서도 정부에서 명령하는 방역수칙, 수칙을 잘 이행하면서 예배드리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간절히 원하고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